예, 서울 구로을의 윤건영입니다. 조금 전에 비서실장님하고 그 안보실 차장께서 실수를 하신 것 같은데요. 7월 31일 수보회의 자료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죠? 그런데 대통령의 회의는 모두 속기를, 잠시 제 말 들어보세요.
국정기획의 속기록은 있으면 녹음은 없고,
녹음이 녹취가 없다고 하셨죠?
녹취가 예.
근데 속기를 하잖아요.
회의록 작성은 있는 걸로 제가
아니, 회의록 작성이 아니라 속기를 해야 돼요. 대통령의 기록은. 우리 국회가 속기를 하듯이 대통령의 기록은 속기를 해야 된다고요. 속기를 하면 녹취가 당연히 있어요. 지금 국회도 다 녹취하잖아요. 우리 이야기하는 거. 왜 국회에 와서 잘못 알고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회의록은 있다고 제가
회의록이 아니라 그게 녹취, 속기라니까요. 대통령 비서실에 속기사 있잖아요. 그분들이 속기하실 때 녹음기 틀고 같이 하시잖아요. 왜 있는 걸 없다 그래요? 7월 31일 수석보좌관회의 녹취도 있고 속기도 있고 회의록도 있어요. 그거 공개하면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왜 거짓말을 합니까? 국회 와서 두 분이나 같이.
거짓말한 적이 없고요.
아니, 그럼 방금 뭡니까?
제가 아는 바에 아는 대로 얘기를 한 거예요.
실수입니까? 아니, 잘못하신 거죠.
거짓말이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럼 잘못하신 거예요.
거짓말. 예? 거짓말이 아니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럼 잘못하신 거라고요. 잘 모르고 이 자리에 오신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거짓말쟁이로 치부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짓말이 아니면 잘 모르고 오신 거라고요. 이 자리에. PPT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글쎄요, 뭐 제가 아는 바대로 얘기를 했습니다.
PPT 띄워보시면 아까 실장님께서 계속 다른 말씀을 하시는데 대통령 기록물법에 의하면요, 생산 현황을 통보하게 돼 있어요. 즉 뭐냐고 하면 선물의 숫자를 대통령 기록관으로 통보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현행 법이에요. 반드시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통보하여야 한다. 매월 31일까지 시행령 4조 1항에는 통보하여야 된다. 기록물법 10조 1항과. 그런데
통보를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떤 벌칙이 있습니까?
벌칙 조항은 없어요. 벌칙 조항은 없어요.
벌칙 조항이 없죠.
그러니까 현행법 위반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는데 위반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벌칙 조항이 있고 없고는 다른 문제고 현행법에는 통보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대통령 비서실은 2022년에 선물을 126개를 받았다고 통보를 했어요. 근데 그 126개 안에는 디올백이 없어요. 그러니까 현행법을 어긴 거죠. 물론 처벌 조항은 없습니다. 처벌 조항이 없다고 해서 현행법을 어긴 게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디올백의 경우에는 네.
아니요. 제가 질문한 게 아니고 하신 말씀 있으면 끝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대통령 기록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뇌물로 받았는데 기록물화 시킨 거예요. 둘 중에 하나니까 실장님이 잘 챙겨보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다음 PPT
그 뇌물이라는 말씀은 좀 잘못 말씀하신 것 같고요.
이거 넘겨주시고요. 다음, 아니, 실장님 제가 질의한 게 아니에요.
뇌물이라고 규정할 만한 근거가 전혀 없어요.
그럼 현행법 위반을 인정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실장님, 현행법 위반 인정하세요?
의원님이 그 표현에
다 나와 있잖아요.
저는 그 좀 살펴봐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이게 그 대통령 기록물을 처리함에 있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1항과 4조 나와 있잖아요.
대통령 기록물을 처리함에 있어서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는지 여부를 좀 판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판단 여부가 지금 유보된 상태입니다. 지금 수사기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기 때문에
실장님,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악의가 없는 답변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대통령이 받은 선물은 판단의 영역이 아니에요. 무조건 숫자는 통보해야 된다고 이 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아무튼 거기서 누락이 되는 이건 확인을 좀 해보게 되는데, 일단 그것이 저는 뭐 벌칙 조항이 있고 이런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의원님은 지적을 하시지만 단순 실수일지 뭐 의도적인 걸지는 여기서 구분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저는 단순 실수일 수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 영부인이 받은 이 선물은 이것이 단순 선물인지 아니면 대통령 기록관에 가야 될 물건인지는 그거에 대한 판단은 지금 금년 말까지 내리도록 되어 있는데 그 판단을 지금 유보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수사 중인 사건이기 때문에 이것이 직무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 역시 수사기관에서 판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판단은 실장님 그 판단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현행법은 숫자에 넣어서 통보하게 돼 있다니까요. 그 숫자에 빠진 거예요. 이 선물이.
뭐 그것은 좀 확인, 단순 실수일 수 있겠는데 의원님 말씀이 맞다면 단순 실수인데 그 벌칙 조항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이건 확인이 좀 필요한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수 현행법 위반인데. 아니, 벌칙조항 없으면 대통령실이 법을 어겨도 됩니까?
아니, 그런 말은 한 적이 없어요.
네.